불법중 한계신생모 불량역호 시저강보소재 옴 손마니에 손마니에 옴 할비 한나 할비 한나 만나야 음 만나야 후어마야 엄마흐르 한바 음마니 손마니 음하리 안나 안예 안나 음하리 안나 안나야 하나야 어마야 엄마 엄마다 음 손마니 손마니 하리 안나 하리 안나 후엄마리 안나 반나야 안나야 후하야 밤마르마 아타. 옴 손마니 손마니 흠 하리 안나 하리 안나 흠 하리 안나 만나야 흠 만나야 호 어밤 먹으라 흠 손마니 손마니 흠 하리 안나 하리 안나 하리 안나 만나야 흠 하야 마 아무 신하성 대원정사 신중태 천안통성치당 천안통 청정상 천안통 연만상 천지통 성치당 정 청정상 천지통 원만상 타심통 성치당 타심통 청정상 타심통 원만상 신경통 성치당 신경통 청정상 신경동 원만상 수명통 성치당 숙명통 청정상 숙명통 원만상 촛불 켜주십시오. 나무 신하성 대원정사 보라매도량 선친중대 천안동 성체상 천안동 성정상 천안동 원만상 천해동 성체상 천해동 정정상 천해동 원만상 타심동 성체상 타심동 정정상 숙명동 정정상 숙명동 엄마 항상나무 신화성대원정사 보람의 도량 신중생 천안동성제 천안동 성정상 천안동 원만상 성령여우 엄약수 약수 삼만다 약수미수단대 삼바험 약수 약수 삼만다 약수미수단대 삼바험 약수 삼만다 약수미수단대 삼바 함부란 이름 발바란도 바하리에 삼마가 보험날바란도 버린게 삼마 보험날바란도 아하리니 사바 성부이구와 강경열의 정법신남보 삼만다 못하나 보험마가나 삼마 삼마 삼마가 보무삼만다 보험마가나 삼마 삼마 삼마가 삼모 삼만다 못하나 보험마가나 삼마 삼마 사바. 시수전 악금제척일상주 간주 일체중생정진도 열세실도예 각타소성법방에 구엄돈이 동네 간돈이에 삼마가 구엄돈에 동네 가이돈이에 삼마가 구엄돈이 동네 간돈이에 삼마가 안상야 삼마가 구엄돈마라 지질지바가라 삼마마야 삼마가 안상정지는 후엄마라 발람마 이보산내 삼마 후엄마가라 이보산내 삼마 이제 부처님 전향해 주십시오. 옴바라민나야 삼바라 후암바라민나야 아바라 옴바라미나야 사바. 정법계 들어오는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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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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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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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선의 열도간사역구 공양제주 수장가이제진별강교 삼보득사가야무선방불 아무도랑 안보세방선 안보신방불 아무도방불 나무신방선 남보신방불 아무도방불 나무신방선 남보신방불 아무도방법 나무시바 무량위더자대강명승별의 변세마설받은 너희바르기제후험삼바르 삼바르 후험나마 어기제후험삼바르 삼바르 후험나마설받은 너희바르 후험삼바르 삼바르 후험제양보수아르 어험서로서라서로서로 삼바르 아무도서로바야라 동양시방수 연양청정면묘 삼승사의 탈서 수해나 합수 수해나 합수 공구주금일 가공양 발언제자무술생 이진건 모대 미생 외령 모대 경호생 이영림 모대 갑술생 이동건 모대 경호생 김여흘의 보처보라금차 지극지 정성보라매도량 신중탱 신하승마름연아 기사생 추찬우 보제 병모생 하숙경 보제 병자생 주민수 보제 문희생 추리보제 기다생 추나리 보제 갑술생 주미리 보제 정여생 김낙구 보제 진묘생 김학수 보제 갑자생 김태주 보제 모생 김간희 보영수생 박순여 개추생 김세준 보제 진유생 김세영 모생 김범준 보제 불생 김규리 보제 정유생 김태리 보제 무술생 천상보제 계묘생 이서구 보제 임진생 천승현 보제 묘생 천세원 보제 무술생 김상규 보제 경자생 이은희 보대 정묘생 김시야 보대 배생 김가영 보대 병진생 오승환 보대 경자생 김수령 보대 무지생 고시창 보대 임재생 오동 보대 갑진생 박승교 최의사생 정삼남 보대 임재생 박종장 보대 갑수생 박종화 보대 정유생 전원아 보대 경자생 박현주 보대 영희생 전내리 보대 임재생 전혜랑 보대 갑진생 이미채 이자철 보대 병진생 김복희 보대 계사생 석도희 보대 미생 민모선 보대 미생 성민교 보대 미생 조형기 보대 모생 조인주 보대 성축생 최무경 보대 병진생 순정일 보대 경자생 김윤순 보대 갑자생 순대성 보채 정매생 순수진 보대 갑 두성보 재앙몽제불보살갑 피해제 해멸은 무식일의 죽음에 일체소다 진행여 실계 소멸불법 문중신심 경고영벌대장 속성정가의 신매도 안돼 성내사리자 주여지구해가 그 우바세상 우바이상 남녀지수물가불가설 삼재검사 삼지신 셋째 노고래원 선조수항기가 해팔여해관 그사비모구가서한승 행여성간자대 그동자구구간 법보대장 협보만 무여조난 대강만 구경구가변행예 승자인 마시라선 조상서가 이제 마수길 비실들가상인 가상마연주시도성간주야시 이봉안찰중생심 부중생급신 수야신 소일체 수야신 예보수아 수야신 대원정대약부 우반여 여드엔 천조강 설동자 등내가 간성연도 해팔강 제적정발하문자 덕생동자 유정그 비혈보살문수고연 이진정 아차법회 운진내 상수일벌하나둘 생지의 조화성 대법륜 시방호공대세계 각구여시상설벌 급여삼일 십일 약구일 세주존절상고연삼매 아장대계 보사나 여해경로사성대 인병건 영행양소승 이절보살방자바라밀라드덕설두가아제 아라제 와라승아제 보제사바아제 아제 바라 아라승아제 보제사바아제 아승아제보제사 영단 향해 주십시오. 십칠일 날 우리 보라매도량 개원하고 오늘 십이월 마지막 날 전날 마지막 일요일 이렇게 신중탱 점안법회하고 그다음에 또 송년법회를 겸하게 됐습니다. 어, 일단 어, 오늘 도와주신 분들 에, 소개를 올리는 게 순서일 것 같아서 먼저 소개 에, 올립니다. 어, 신중탱화 우리 보시하는데 에, 설판보시, 그러니까 좀 보시를 해주시는데 넉넉하게 해주시면 넉넉하게. 금액은 뭐 발표 드릴 수 없고 에, 했을 때 우리 보라매 도량의 우리 서원보살님 어디 계세요? 박수 좀 부탁드리고. 아, 이게 기억한다고 하는데 이게 분명히 까먹었을 거예요. 나중에 자기 이름 안 불러줬다고 하면은 제가 그냥 제 머리 탓이니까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우리 영단 에, 조성하는 데 보시해 주신 우리 김계하 보살님, 어, 전액 보시하셨어요. 영단 조성하는데 감사드리고 만만치 않은 돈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생각해왔던 이때까지 신령스러운 생각들, 신령스러운 생각들이 뭐죠? 아, 산에 산신이 있을 것이다. 바다에 용왕이 있을 것이다. 등등의 여러 가지 신령스러운 생각들이 잘못된 생각일까? 그 생각들, 생각들이 발전해서 깨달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예, 그냥 진리의 생명의 가르침을 가지고 세상에 구현하겠다는 뜻입니다. 예? 그러니까 너무 지금 무슨 일이 됐다고 안 됐다고 슬퍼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어, 다음에 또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 한 번 더 하면 되지. 너무 걱정. 저도 실은 재수했습니다. 공부 못해서 재수한 게 아니고, 예? 그래서 뭐냐면은 한 번 더 하면 되지.
한 일 년 사이에 했습니다. 참 이, 아, 이러한 것은 우리가 아, 참 우리 법사님의 원력이 아니면, 그러면서 또 우리가 법사님을 믿고 어, 받쳐주시는 이런 신도님들이 안 계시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어, 들어들어 뭐 어, 아시겠지만은 어, 참 대원정사 대원불교대학이라고 하는 아, 우리 이 사단법인은 어, 개인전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정말 참 우리가 한국 불교의 에, 어떻게 보면은 최첨단을 에, 걷고자 천구백칠십 말하자면 우리가 법회도 하고 또 경전 강의도 하고, 우리가 기독교 신자들 얼마나 그 사람들은 어, 성경하고 얼마나 그 사람들은 막 거의 외웁니다. 성경을 뭐 백 번 어, 독파를 했다. 근데 우리가 불교 경전을 뭐 백 번 독파를 했다는 분 많지 않습니다. 그래도 금강경은 뭐 사경도 하고 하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부처님 당시에 그 아함경, 우리가 초기 불교, 부처님 당시에 그 살아있는 말씀을 어, 독송하고 사경하고 하는 분들은 드뭅니다. 우리가 아, 참 어떻게 보면은 이 영등포구는 어, 정말 방금 제가 말씀드린 표준행의 법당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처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종로나 조계사 종로나 등등 종로를 중심으로 하고, 혹은 또 어 제가 그 강남에 능인선원도 제가 강의를 오래 했고, 저, 저는 이 서울 시내 인간한 데는 강의를 다 해봤습니다. 그러나 아, 정말 우리가 아, 원 그 이런 체제의 첫 원초였던 대원불교대학 혹은 대원정사라고 하는 이 에, 여기에 제가 아, 십삼 년 전에 몸을 담으면서 아 이제는 아, 나도 내 나름대로 대한 그 보람을 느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어, 뭐 저는 뭐 강의를 통해서 느꼈지만은 우리 법사님께서 방금 일 년 동안 어느 절에서도 저 어디 뭐 큰 절, 우리가 혼, 본사라고 하는 그 큰 절에서도 아, 이런 아, 모임 내지는 강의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류법회, 우리가 보람에 제가 처음 개설하고 달리기 계주로 하는데 부산 팀들이 그만 놀래가지고 처음부터 기권을 해버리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보람의 마포, 그 다음에 부산 세 팀을 하고 사백 미터 몇백 미터입니까? 그 계주를 하는데 보람의 법당에 쭉 줄로 서는데 젊거든요. 이거는 달리, 달리나 안 달리나. <laughs> 그래 부산에는 마지막에 주자가 최고 잘 달리는 분이 오셨어요. 근데 이 줄 그설하고 그분이 딱 보더만 어, 줄 선 거 보니까 보람의 법당이 졌다 하면서 <laughs> 자기가 마지막에 한만 달리도 안 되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 참 우리가, 우리가 흔히 새로운 피라고 하듯이 우리가 이 보람의 법당은 물론 사실 우리가 경영하기 쉽지 않습니다. 뭐 여기도 다 우리가 세를 주고 하지 않습니까? 몇 명이 안 돼도 참 우리가 그냥 에? 있는 기존에 우리가 신도님과 그냥 아기자기하게 뭐 계모임 하듯이 그거는.
국가양이 말라 시절은 저물고 오늘은 어두울고 고달픈 물 깃는가.
도량가득 연꽃 피더니 산하를 울리려 기도 소리 만물을 깨우네. 바람빛과 작물소리 천상까지 들리었나. 연두빛 오른 아라리 아라리 무르익고 곱게 핀 벚꽃이 미소로 화답하니 근심 걱정 저 구름 속에 모두 실어보내리. 만산의 푸르름이 피어오르고 무지개 실눈 내려 웃어주던다. 대원정사 도량가득
연꽃 피더니 정각을 울리는 기도소리 중생을 깨우네. 가릉빈가 자물소리 마음 깊이 울리었나. 눈빛이 계공부 웃음까지 상쾌하고 흩날리는 꽃잎 근심 걱정 띄우노니 이미시여 저희 마음 연꽃 같게 하소서. 연꽃 같게
신도회장 맡고 있는 허병아입니다. 그 한 해를 이렇게 저물어가는 시점에서 이렇게 그 뭐 한 두 가지 말씀드리면은 마포도량 이전하는 방법에서 금강에 여러분들이 애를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우리 금강의 분들한테 우리 한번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그다음에 그 또 우리 해맑은 합창단 그 그날 굉장히 날씨가 추웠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저는 굉장히 안 춥더라고요. 그래서 왜 안 추운가 했더니 그 열기가 뭐 대단하더라고요. 뭐 작년도 물론 어 했지만 올해도 굉장히 그 성황리에 끝내서 정상 어, 정말 보기 좋았고요. 그 아무튼 한 해 마무리 잘 지시고 이천십삼 년도 부처님의 가피를 받으셔서 가정에 행복이 깃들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아니 말을 딱 이렇게 뒤집어 엎어가지고 역설을 할 줄 알아요 이제. <laughs> 우리 회장님이 말씀이 막 이제 자꾸 예? 하니까 처음에는 쪽지 보고 하시더만 이제는 쪽지도 없이, 어, 쪽지도 없이 간단하게 하는 게 제일 좋죠, 그죠? 예, 제가 감사드리고, 어, 어쨌든 오늘 뭐, 어, 공양, 어, 성불하십시오.